밖 음. <laughs> 오. 우와. 너도 해. 도좀 나는데. 질도야, 질도. 벌도 이거 사. 뭐사서해 하자 알아. 얼마 안해날 아주 30. 30이 30? 나줄아래 어. 나도 아이키 갖고 싶어. 데미지 잃었네. 데미지 있는 거좀올어 아, 이 자신 있다 아. 뭐. 아. 씨. 아, 네, 음... 네. 예, 어, 어, <laughs> 왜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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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어, 어, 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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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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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방해줘 먹방 술하고 있어 아 이렇게 하니 아아 왜 저래 진 시선 리겠네왜 저래 진짜 아, 이런 거 해줘야 돼나다 아, 먹어 학교에서 원래 네, 네, 짜장면 네. 먹기 아니 버스킹 그 들으면서 먹으려 야 저거 사랑은 바보다 네. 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아, 안녕 수영아 아아아알파알바 알파노? <laughs> 가자! 지금 저희 어디 가나요? 쓰레기 버리러요. 버릴 데 어디 있어 이거? 그냥 밖에 나가야 된다니까? 그러니까 쓰레기만 버리고 온다 해, 너가. 뭐? 아, 이 패딩 반에 아. 바다, 아니, 쓰레 없어? 쓰레기 다내 있어. 내가 입으라 했어, 패딩. 묶어서. 그게 상남자니까. 너안 남자야. 3만 원 그래. 넘으면 되지. 여러분, 가오충이에요. 가오충, 이 사람. 제가 패딩 입으라 했는데 괜찮다고 안 입다가 이렇게. 주머니에 손 넣고 껄렁껄렁. 유남생? 우린 여기 있자. 아, 저희 아, 쓰레기 좀 버리고 와도 될까요? 밖에다가 쓰레기만 버리고 올게요. 얘, 저, 얘 혼자만 내보내고 올게요. 쓰레기장 있는데 이거 좀 누워서 버리고 그한1 분이면 하더거든요. 네, 아, 저안 가요. 오케이. 학교 탈출. 하나, 둘, 셋. 아 이거 거 있는데 이렇게. 가봐 여기서. 오케이. 아, 뜰하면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아, 아, 너도 너도 할래? 하나 니색 쿵하면 저기로 변신되는 거. <laughs> 너는 쿵이야? 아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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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둘, 셋, 오케케이 <laughs> 야, 야 이거 요지에왜 이래? 이제 유튜버 왜 r 어 going 말 o 봐, 알 w 봐 r 지마 o 이 n g t 고 go. 고 e r e g o i n 너는 안나와 뭐뭐뭐 민탈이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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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조현근입니다. 불둘이야. <laughs> 내 돈은 나 어때? 너와 나, 나 유튜버. 나 유튜버야? 나나 유튜버야. 나유튜버야 우리 친구 잘 생겼죠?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네, 나리야. 전 어, 유튜버. <laughs> 네. 맞네. 나 조현근입니다. 네, 여기야. <laughs> 저 조현근이에요. 저는 술을 <laughs> 좋아하고 너 좋아, 유튜버인가? <laughs> 어, 얘기해 봐. 어잘 생겼어요. 여자 있어요? 여자애 있어요? 없죠 네, 있었, 있었어요 있었어요 아니 없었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아있던는데 아, 아니 없었죠 없었는데 없었죠. 아 있었는데 아 없어요 아아있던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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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 없었죠 아유 그렇게 반갑습니다 프로 유튜버로서 이제 동연는 못보여준다 했지 후우 박수 많이 쳐달래요 우리... 여기 지금 동네 중고 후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고 또 예쁘고 또 사랑스러운 동생들인데 이 카메라에 담지 못해서 굉장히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무대 난입하겠다고 한거 들어가봐 어... 어... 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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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. 야, 아니면 네 앞에 앉고 다 찍는 거 어때? 영상을? 아 여기 뒤로 서어 괜찮잖아 니가 해난찢다는데돼 나도 해 아, 안 돼. 나도요, 그건 아 진짜 기? 아안돼안돼뭘 안 진짜 기야 이미친놈한번 해봐 한번 <laughs> 대줘 아 대줄게 어! 아 이런 말은 안돼 하나 네, 역시 아, 잘하네. 나나 누마야. 밑에 뭐지 안. 어쨌든. 어요저 아, 네. 너도 없잖아. 이래 가자. 그래, 네, 가자. 바바바바바바 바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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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

오교시 쉬는 시간 말고. 아, 오, 드디디어 드디어 디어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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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어디어디어디어디어디어 아, 끼무으안 아, 됐다 맞아했다너어놀라봐맞아했다그나 놀라. 이 이름이 나나나민 아역도 알 거야, 역도아알거메모다 메모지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뭐 하야뭐다 <놀람> <놀람>

아, 이거, 아래도 아, 아, 어. <laughs> <자, 가기> 있어, 아래도 있어. 아래도 있어. 여기 뭔 빛이야, 여기 빛이야. 아, 씨발. 누나, 잡 왔어. 한명잡 왔어. 이으밖으 어디 갔냐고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요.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어? 어. <laughs> 아, 큰일 났어. 게대로 할게. 뭐야, 이거 사람이야? <laughs> 야,

아이 거기서 놀아 아이씨 놀아줘! 아이 막내 어, 있네. 아이 누구야. 아이뭐야 이거. 자 먼저 간다. 우쭈러 우이러 안녕하세요. 아 여기 있다. 동호이 새끼. 김호연 죽어져. 김이연어아내 편지야 이야이거이 왜! 야이 새끼야. 너하더라